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졸업하기 전에 팔월에 졸업하거든요. 하기 전에 와!
와.
졸업하기 전에 꿀팁을 방출하고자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이 친구는 제 동기고요.
안녕하세요.
지금은 신입생.
도비입니다.
<laughs> 파릇파릇한 일구.
<laughs> 일구. <laughs>
<laughs> 좋겠다, 야.
아, 이제 새, 새내기 끝났어, 이제.
<laughs> 새내기여서. 아, 그래? 어제는.
정든내기라고 해주세요.
아, 정든내기?
네, 정든내기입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제가 꿀팁을 방출하기 전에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올게요. 좀 이따 봐요. 냉우동이랑 돈까스랑. <laughs> 저희 이제 밥을 다 먹고 그 중도에 영화를 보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중도에서 영화 볼 수 있는 거 다들 아시나요? 저는 엄청 뿜뿜 봤어요. 근데 졸업 전에 또 보려고 친구랑 가고 있습니다. 그렇죠?
그렇습니다.
저희는 그 중도에서 생협에서 커피를 사서 들고 마실 수 있거든요, 거기서. 여러분 진짜 좋아요. 공짜로 영화도 볼 수 있고. 특히 이공강 있으면은 삼, 사, 세 시간 공강이잖아요? 영화 한 편 보기 정말 딱 좋습니다. 강추. 중도 왔습니다. 아휴, 힘드네. 정리. 네.
여기다. <clears throat> 여기 아무도 없어서 이렇게 짜잔 보겠습니다. 드디어 짜잔 이렇게 헤드셋도 주, 주셔요. 네, 저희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를 다 보고 나왔는데 <laughs> 영화 선택을 좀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<laughs> 그을린 사랑이란 영화 저도 교수님께 추천받았는데요.
보지 마세요.
아이패드 빌리러 가볼까요? <laughs> 그럼 이제 꿀팁 영상이니까 좋은데 그냥 아이패드를 빌리러 가겠습니다.
아이패드를 빨리 빌리러 갑시다.
이씨씨로, 이씨씨에서 빌리면 돼요. 어, 이씨씨 예쁘네요. <laughs> 비가 그쳐가지고. 이백오 호에 왔어요. 여기가 아이티실입니다, 여러분. 여기 안에는 찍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저희 빌려와서 다시 찍을게요. 아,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교수님 켜주시죠. <laughs> 짜라란. 네. 한국어로 하고요. 됐다. 됐군요. 좀 저 아이패드 처음 써봐요. 학교 덕분에 써보기도 하고.
아, 그래요?
<laughs> 좋네요. 뭐 해보지? 아, 친구를 그려보겠습니다. 한번. 샤프인가 이거는? 색깔. 검은색. 그림에 소질이 없어서.
이게 뭐야?
아니, 트레이드 마크가 뭘까? 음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특징 있어. 손이 이렇게 있잖아요. 포인트는 바로 짜잔!
짜잔!
<laughs> 이거 이걸 그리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잘했지? 아이패드를 사용해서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해가지고 이북을 빌렸어요. 이거 이렇게 들어가서 짜잔! 이게 이화여대 도서관 그 로그인만 하면 다 이북을 볼 수 있대요. 저도 사실 몰랐습니다. <laughs> 저 팔월에 졸업하는데 이제 알았습니다. 여러분 많이 애용하세요. <laughs> 저처럼 이렇게. 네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 꼭 이 팁 유용하게 꼭 사용하세요. 가성 뽑자고요. <laughs> 등록금 가성비 뽑자고요. <laughs>